안녕.
안녕. 연순이.
가산이의 수요시 식당.
좋아요. 꾹 구독 꾹.
<laughs> 어, 지금 새싹씨가 잠깐 부재 중이라 가지고 우리끼리 먼저 하고 있으라 그래서 진짜 우리끼리 하고 있으라고요.
먹어야지, 먹어야지.
<laughs> 어, 한 가지 신상과 어, 한 가지 핫한 인싸템을 준비해서 지금 저희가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준비하면 보시죠.
왕갈비 통닭 볶음면.
네.
어, 스멜.
어.
이것은 갈비인가 통닭인가 볶음면인가? 어?
어, 색깔이 되게 진하네요.
어? <laughs> 예쁘다.
음, 약간 정말 간장, 나 간장 양념이요 하는 그런 색깔이에요.
응.
약간 그거 동남아 무슨 그런 색깔이에요.
짠.
짠!
어, 진짜 냄새 좋다. 짜네요?
음, 간장 맛.
짠맛.
아, 뭔가 부족한 맛인데? 아, 매콤함이 좀 있었으면 좋-, 고춧가루 좀 뿌리면 되게 괜찮을 것 같아.
맛있, 맛있어, 맛있어.
안녕.
다 했어.
안녕.
<laughs> 다 했다고.
혼자. 짜파게티 같아 약간.
어.
어, 색깔은
아, 색깔은 짜파게티다.
말고 짜짜로니?
약간 짜짜로니.
응.
네, 그 짜짜로니 느낌이에요.
짭짜로니.
약간 부족한.
여기에 고춧가루 좀
<laughs> 들었죠? 들었죠?
소름!
뭐지?
독보신가요?
내가 아까 그 말했거든.
아, 그러니까 아니 약간 청양고추 몇 개 썰어 넣어주시거나 이러면은 약간 더 맛있을 것 같은데.
어, 약간 매콤함이 있으면 어, 훨씬 더 맛있을 것 같아요.
어, 감칠맛은 좀 필요한 그런 느낌.
찜닭에 넣은 사리 느낌.
맞아!
찜닭에 라면 사리 넣은 느낌이다.
아,
그
아, 그 있잖아요.
느낌으로.
그 이거 조그만 이거 뭐지? 그 컵라면 짜.
짜장범벅!
어, 그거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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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짜장범벅이에요. 어.
어쨌든 요거는 뭐 그래도 거진 다 먹었어요. 뭐 완판은 아니지만.
매운 거 먹고 싶어요.
맛은 있다는 거죠.
네, 맛은 있는데 아, 고, 고춧가루, 아, 아니 불닭소스 파는 거 있잖아.
매운 게 땡겨요. 어,
그거 조금만
음,
불닭소스.
뿌리면 훨씬 더 맛있을 것 같아요. 이거, 이거 뿌려야 돼, 이거, 이거.
뭐, 후레이크?
<laughs> 음.
뭐, 무슨 후레이크예요?
이거 그 튀김 후레이크예요.
쫄볶이 불닭볶음면.
<laughs> 새싹씨 가장 먼저.
짠, 원샷을 먹.
짠. 아, 매운데 장난 아니다.
아, 좀 무서운데?
염, 염통.
음, 음, 음.
음, 맛있다.
아, 이게 약간 진짜 쫄볶이 맛이 나네.
어, 어, 잠깐만.
음, 맛있어.
근데 이거 후루룩 못하겠어.
아,
후루룩 하면 공기랑 같이 매운맛이 와서 목에 컥해요.
컵 와요.
입천장을 와.
나 이거 다시 먹을래. <laughs> 난 이거 먹을래.
<laughs> 응, 이거 섞으면 맛있을 것 같은데?
아, 아, 이게 좀 밍밍하니까 한번 섞어볼까?
응. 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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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섞어서 먹어볼게요.
네.
좋아요.
어때요?
아, 섞지 마세요.
아니에요?
<laughs> 맛은 있는데, 아, 저는 매운 거를 잘 못 먹기 때문에 뭐 여기 약간 두, 지금 요 머리가 뜨거워요.
땀이 나요?
뜨거워요, 지금.
아,
저 뒷골 땡기는 맛.
어, 약간 뜨거워요.
저는
면발이 여기는 쫄깃탱글이라고 써있는데 이게 조금, 어, 불어서 그런 것 같아.
쫄깃탱글 노노해.
어,
근데 불닭보다 더
아.
우리가 좀, 어, 방치를 해놔가지고.
매워요.
어, 삼양이 일 잘해.
나 또 먹을 거야.
도전도 되게 잘하잖아요, 사장님.
어, 삼양이 신제품이 가장 많이 나오는 곳 같아. 자꾸 이렇게 신제품 내주는 자세 굉장히 좋아요.
응, 응, 응.
도전, 도전.
사랑, 어, 사랑할 것 같아요.
중에 하나를 드신다면? 어, 저도 얘요. 얘는 맛이 모, 맛이 모자라요.
만장일치.
음.
얘는 맛이 좀 과하고요, 저한테는.
근데 이거는 좀 채워져 있어요, 맛이.
<laughs> 어, 맛이 꽉 차 있어요.
자극적인 맛.
어, <laughs> 넘쳐 흘러 넘치는.
그죠?
어.
넘치죠?
좀 더 쫄깃쫄깃하면 맛있을 것 같아요, 면이.
<laughs>
어, 우리 이게 너, 우리가 너무 익혔어. 너무 익혀서 요거는 이게 너무 맵다 싶을 때 드시면 될 것 같아요.
음. 입가심용.
<laughs> 입가심용으로. 아니면 이거 진짜 드셔보시고 싶다 그러면 고춧가루 조금 뿌려가지고, 아니면 뭐 그 고추 기름?
그 이게 맛있긴 한데 저는 불닭의 본연의 맛이 더 맛있어요.
음, 마니아다운.
음, 불닭의 본연의 맛을 기대한다면 그냥 불닭을 드세요.
맵긴 매워요. 그래서 이게 딱 좋았던 것 같아요.
아, 아, 소주 안주로 먹을 때
소주잔과 먹으세요. <laughs>
아,
두 잔 놓고.
소주잔 두 개를 놓고
아!
괜찮다, 괜찮다.
<laughs> 어,
하나 털고, 하나
이렇게 <laughs>
아, 하나 털고
털고.
놓고
하나 털고 그렇게 드시면 될 것 같아요.
추천합니다.
패배 없는 불닭 시리즈.
음.
왕갈비인가 통닭인가 볶음면인가는 세 개 중에 하나씩만 먹는 걸로.
삼양 화이팅! <laughs> 사랑해요, 삼양. 오늘 오랜만에 존맛탱이 나와서 저희 굉장히 고무적이고 오늘 촬영 굉장히
오, 드디어 존맛탱 오랜만에
어.
뿌듯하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에 더 맛있는 걸 들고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
맛있는 거 먹고 싶어요.
안녕.
안녕.
안녕.